One, two, three, four. Hand change.
똑같아요.
Five, six 같이 가요. Seven, eight. 그 다음에 팔로워 손을 한번 쓸어주시고
웨이브
six, 어, 여기 one, two인가?
one, two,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urn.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오케이, 여기까지 해서 이렇게 만드셔요. 오케이.
우선 요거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남자 설명을 할게요. 지금 이 상태에서 웨이브 주고 나서 여자를 다시 사이드로 one, two, three, hand change. five, five, 식스까지 똑같아요. 식. 근데 제가 이쪽으로 빠지는 게 아니라 같이 움직일 거예요.
막아주시고 같이.
이렇게 같이. 그 다음에 seven, eight. 이렇게 여자를 이렇게. 그러니까 남자 손을 이렇게 잡으셔야 돼요. 잡으셔도 되고 아니면 여기, 여기만 이렇게 거침하셨다가 이렇게 하셔도 돼요. 상관없어요. 네. 어차피 여자의 몸을 이렇게 훑는 거니까. 이 상태에서 다시 five, six, seven, eight 하면서 여자를 웨이브를 한번 줄 거예요, 제가. 네. 보시면 손 동작이 여자 여기 견갑골 쪽 밑에 여기 여자 힘도 아니 롤링하는 데 있잖아요. 그 밑에를 제가 이렇게 잡고 몸 전체로 반 정도만 웨이브를 이렇게 실어서 같이 웨이브를 줄 거예요. 그래.
지금 정원쌤 여기로 미시는 거예요. 이쪽으로 먼저 미셔야 돼요. 여기 아래 이쪽이 아니라 여기서부터.
미, 민다기, 민다기보다는 약간 up하면서 미는 거예요.
네, 미는 걸 먼저.
밀면은 여자가 넘어져요.
음, 맞아요, 맞아요.
네, 여기를 그냥 이렇게 밀면 여자가 넘어져요.
어,
Up하면서, up하면서 down 하고 다시 one, front, two, three.
어, up하면서. 음. Four.
음. 이 상태에서 이제 밀어줘요. 아, 아닌가?
어, 아니에요. Two turn이에요.
아. One, two, three, two turn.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Hip roll. Five, six, seven 오기 전에 제가 턴으로. 그래야지 에잇이 나와. 이렇게.
우선 여기까지.
여기까지 할 거예요. 오케이. 여자.
제가 네, 추가해서 조금만 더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선 여기에서 one, two. 어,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상태에서 항상 마무리를 contraction 자세로 조금 만들어 주신 다음에 여기에서 남자가 이제 one, two, three, four basic one, two, three, four 하면서 hand change 해주시고 five, six 같이 막아주죠. 막아주고 같이 가고 seven, eight, one, two. 여기서는 뭐 제자리니까 제자리에서 훑어주니까 그거 훑어주시고 one, two, three, four, 웨이브 오, 육, 칠, 팔, 그리고 이거 프론트로 앞으로 브레이크 걸어주는 거거든요. 남자는 요거 브레이크 걸어주셔야 돼요. 일, 이, 삼. 여기에서 둘이 같이 텐션 느껴주셔야 돼요. 삼, 사. 그리고 여성분은 요 중앙 찍어주시면서 two turn, 칠, 팔 같이 가주시고 다시 일, 이, 삼, 사. 요거는 저희가 레벨 이 때 힙 롤 배우는 건데 여기에서 응용되는 동작이거든요. 오, 육. 여성분이 이 힙 다 왔을 때 이 타이밍이 중요한데 이거를 거의 다 돌았을 때 리더가 같이 밀어주시면서 턴을 해주셔야지 제가 볼 수가 있어요.
다 돌아오면 안 돼요. 그럼 늦어요.
네, 맞아요.
다 돌아오기 전에 다시 역으로 턴 돌려야 돼요. 어떻게 보면 남자가 약간 힘을 이용하셔야 돼요. 그래서 힙 롤 할 때 여자가 돌아오면서 바로 이 자세를 만드셔야 돼요. 그 다음 저희가 패턴 또 들어갈 수 있거든요.
우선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시간이